아이들의 미래 눈을 떠라 천재화가 이거 아, 회 네, 먼지촌이에요 이 점수, 얼마나 안했습니다 이거 준다요 영웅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 낙서예요 <laughs> 제법 예술적인데 너무 기뻐서 내가 날짜까지 써놨었다니까요 단비꺼는? 단비꺼는 음, 거는... 아 이거다 이거 영웅이 잘했어 응, 잘했구만 이거. 여튼 우리 애들 그림에 재능 있는 거 아닐까? 아동 미술 대회라고? 영웅이 그림 그리기 질렸다. 아무거나 해 그려봐. 당빈 비디어야 좋아, 아빠가 자동차 그려줄까? 으어? 이렇게 으어? 이렇게 영웅이도 그림 그리래. 당빈이도. 같이 그리자. 흉내내서 그리게 하면 안 돼요. 그림의 기처는 모방에서 시작되는 거야. <놀람> 왠지 재미없는 그림이네. 그래서 말했잖아요. 애들이 그리고 싶은 거 그리게 해야 한다고요. 영웅아, 담비야, 다음엔 뭐 그릴래? 이제 안 그려. 담비도 안 해. 에? 이거 봐, 동아지도 잔뜩 있는데, 좀더 그려봐. 담비 많이 볼 거야. 영웅이도 비디오 볼래? 아, 그래. 너희들 할아버지랑 할머니 좋아하지? 좋아! 야. 있잖아. 오늘 할아버지랑 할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, 영웅이랑 단비 그림을 갖고 싶으시대. 선물해드리면 무지 좋아하실걸, 무지? <S> <S> 정말! 담비야, 고 그림을? 있잖아, 있잖아! 뭐든지 괜찮아. 영웅이랑 단비가 좋아하는 거 그려드리자. 응, <S> 알았어! 영웅아, 그게 뭐니 뭔가? 단비도 뭔가? 그, 그런 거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고. 재미있는 거 그려봐 아, 영웅이 그림 그리기 질렸어 나도 만나볼 거야 뭐든지 그리면 엄마가 핫케이크 만들어주신대요 지금 먹고 싶어 장미부쁘다 하니깐 아빠 이거 맞아. 옛날 똑같이 하얀 종이에다 그리려면 질리잖아요 아 그렇구나 머리 좋네 그럼요 예. 예. 음, 이건 여기 붙일까? <목소리> 들이군 둘다! 좋아! 여기다 그려라! <웃음> <웃음> 너무 커다래서 싫어 커다라면 뭐 어떠니? 어머, 도아지가 울고 있네 <laughs> 도아지야, 영웅이랑 담비가 그림 그리는거 기다리고 있구나 <laughs> 어머, 담비야 그림 그리자자 재밌어! 그림 그리자 자. 같이 다자안 돼, 그만해 영웅이 그리 그릴 거야 아, 그만해, 그만해 아, 잠깐만 아 어떻게 하실 겁니까? 죄 죄송해요. 금방 치울 테니 염려 마세요. 어? 러니까 어? 야! 야! 어, 정말 아깝다. 어차피 없진 물이라고. 지금까지 그린 것 중에서 제일 잘 그렸는데 미술 대응모하면은 특성감이라고요 분명히 억울하지만 벌써 기차는 떠나버렸다고 <웃음> <웃음> 아, 사진 기념 사진이라도 찍어 놨어야 했는데 아 그런 건 미리미리 좀 생각해 아까 같은 <laughs> 아이들이란 부모 생각대로는 절대로되지 않나 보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아, 짠!